그럼 내가 fireball을 가르쳐줄게요. <laughs> 데리고 가기 싫어! 이 fireball, 씨. 네, 안녕하세요, GAORI입니다. 오랜만에 이제 로맨싱 사가 리유니버스를 이제 녹음하는데요. 뽑기가 나와서 늘 그렇듯이 뽑기 영상을 촬영하기 위해서 이렇게 켰습니다. 지금 이제 UDX 클로디아와 자밀 픽업 중인데 이거를 좀 뽑기를 해보려고 하고요. 사실 제가 그동안에 계속 이제 픽업하면서 계속 천장까지 몇 번씩 치고 바로 얼마 전에 이제 다른 게임 이제 파이널 판타지 브레이브 엑스비어스라는 게임을 하는데 거기서도 이제 천장까지 갔는데도 만족할 성과를 못 내서 <laughs> 사실 이제 로사 이제 픽업을 이제 하려고 하는 게 조금 망설여지더라고요. 또 망치면 어떡하지? 네, 아무튼 그래서 그랬다가 그래도 어쨌든 뽑고 가야 되는 건 맞으니까 <laughs> 좋은 녀석들이니까 이번에 뽑기를 하기 위해서 영상을 틀었고요. 그동안 영상을 제가 지금까지 봐왔는데 계속 이 천장을 치는 이유가 뭘까 <laughs> 고민을 많이 해보다가 다른 이제 뽑기에서 좀 운이 터지거나 그래서 그런 게 아닌가? 괜히 그런 생각도 하게 되는데, 그래서 이번에는 다른 데를 재물을 뽑지 않고 그냥 바로 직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운이 좋으면 좋은 거고 아니면 많은 거죠 뭐. 예, 시작부터 이럴 줄 알았지 뭐. 예, 10뽑 가볍게 했고요. 20뽑 갑니다. 참고로 클로디아와 자밀 둘 다 좋은데 클로디아만 먼저 나오면은 종료를 할 생각이긴 해요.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<laughs> 연속 누랭이가 나왔네요. 기대가 안 되는.
에스에스는 개불이네요. <laughs> 버니가 뛰어야 되는데 버니가 안 뛰고 꽃도 안 뛰고. 지금 4번까지 돌렸는데 지금 노 에스에스입니다. 말하니까 꽃이 뛰었는데 폭발은 또 아니군요. 아, 운이 더럽게 안 좋고요. <laughs> 이것 봐, 또야. 내 폭발이 또 아니네. 아, 진짜 너무한다. 70호까지 졌는데 <laughs> 지금 노 에스에스. 아, 이렇게 운이 없을 수가 있지? 그럼 내가 fireball을 가르쳐줄게요. <laughs> 데리고 가기 싫어! 이 fireball, 씨. 진짜. 보셨나요? 95까지 <laughs> 했는데 fireball 하나 나온 거? 야, 정말 나한테 왜 이러냐? 잠이라든가 뭐 클로디아 아무것도 안 나오는 거 아니야? 지금 이러다가? 천장까지 갔는데? 아, 진짜 개너무하네. 와, 계속 누렁이만 나오고. 아, 111뽑. 아우, 씨. 큰일 났네. 지금 보셨나요? 픽업 하나도 안 나온 거? 그레이잖아 이거. 아씨, 너는 한정이 아니잖아. 진짜 싫다. 아, 남지 마. 와, 자밀 오늘은 어땠니? 아, 자밀 건졌습니다. 아, 다행이다. 10, 14번 돌렸는데 자밀 얻었습니다. 그럼 뭐 한 번밖에 안 남았는데 클로디아 가야죠 뭐. 참. 아, 뽑기 확률 진짜 그지 같네 진짜 아주. 또 천장이야.
冒険に大切なのは事前の準備だよ。
정말 매번 천장이고 진짜 의욕이 정말 <laughs> 떨어지네요. 나한테 왜 이래. 나도 좀 날먹 좀 합시다. 얻었습니다, 클로디아. 다행히, <laughs> 진짜 다행히 자밀하고 클로디아를 건지면서 이번 픽업을 마쳐야겠네요. <laughs> 정말 힘듭니다. 사실 다크를 진짜 뽑고 싶어서 막 근질근질 거리는데 이미 클로디아 자밀의 천장을 쳐버리는 바람에 일단은 좀 아쉽지만 보내야겠네요. 다크가 언제까지더라? 8월 5일까지니까 이제 돌아오는 목요일이군요. 네. 아, 진짜 다크 뽑고 싶다.